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안성열 성형외과의 안성열입니다. 저는 비후성 반흔이나 켈로이드를 임상적으로는 거의 같은 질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두 개가 구별이 안 됩니다. 그러나 억지로 구별을 한다면 강도의 차이입니다. 켈로이드는 중등도 이상으로 흉터가 심한 거고, 비후성 반흔은 좀 가벼운 편이죠. 켈로이드가 심한 경우에는 저는 늘 수술을 먼저 1차적으로 권합니다. 그러나 비후성 반흔 정도는 주사나 또는 레이저 가지고도 치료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둘 다 100m 달리기 하듯이 빨리 되는 게 아니고 마라톤같이 길게 시간은 한 2년 이상 치료가 최소한 필요합니다. 이전에는 불주사라고 해서 BCG 예방주사를 우리가 어깨에 초등학교 때 2번 맞았어요. 거기서 생긴 사람이 제일 많았죠. 근데 요즘은 이제 불주사로 인해 가지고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어졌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는 뭐 교통사고 흉터라든지 또는 외과적 수술을 했다든지 또는 제왕절개를 했다든지 이렇게 상처가 나가지고 그 자리에 흉터가 나서 켈로이드가 생기는 사람이 많죠. 보통은 뭐 제 생각에는 20번 정도는 해야 되겠나, 한 달에 한 번씩. 막상 해보면 20번 가지고는 전혀 치료가 완치되지 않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요즘은 저는 이제 20번이라고 하지 않고 30번을 기본 치료 횟수라고 10번을 더 올렸습니다. 켈로이드는 난치성 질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하게 한 2, 3년 정도의 시간을 걸쳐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켈로이드 체질을 갖고 있는 사람은 피어싱 같은 거 안 하는 게 좋지요. 그 자리에서 귀에 켈로이드를 생겨서 귓볼이나 귀바퀴에 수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귓볼의 켈로이드는 그래도 대로 수술하기가 좀 쉽습니다만은 귀바퀴에 켈로이드가 생기는 경우는 수술이 쉽지 않습니다. 어느 부위에서 점을 치료하는가에 따라 틀리죠. 가슴에 점 빼가지고는 켈로이드 생긴 사람 많죠. 그러나 얼굴에 있은 경우에는 흉터는 남지만 켈로이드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. 그러나 턱 부위에는 또 예외죠. 턱 부위에서 점을 좀 큰 걸 레이저로 했다면 그 자리에 켈로이드 생길 가능성이 많죠.
켈로이드는 타입에 따라 틀립니다. 예를 들어서 단계를 1, 2, 3, 4, 5로 했을 때 1, 2는 세월이 지나면 많이 좋아집니다. 세월이 한 10년 이상 또는 뭐 15년 이상 지나면 좋아집니다. 그러나 3, 4, 5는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가렵고 따끔거리고 그래서 수술하는 경우가 있죠. 켈로이드가 좀 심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제 생각에는 일찍 수술을 하고 전자선을 치료하는 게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안성열 성형외과의 원장으로 있는 안성열이 말씀드렸습니다.